구 초 의지. 의지, 의지.
감자.
흰놈 왼쪽.
검은색 왼쪽 가버렸다.
아이고.
이거 초기화 됐었을 때 검은색 왼쪽에 있죠. 하얀색이 오른쪽에 있고.
그 시작할 때 랜덤이에요. 네. 시작할 때 들어올 때 그걸 봐야 돼서.
그 첫, 그 첫 번째 자리가 그 검은색이 왼쪽 아니에요? 검은색 오른쪽인가?
오늘 시작할 때 오른쪽 아니었어요? 검은 놈이?
저도
여기, 여기서 스킬 써도 되겠다 그러면.
번개.
아니요.
제 앞에 있어요, 다들. 언덕 놈 일로 왔으면 좋겠는데. 네, 이
그러시죠.
네.
정도면 이 분으로 넘기죠.
네, 이번에 잘 깐 것 같은데. 무영님 피봐. 감자요.
의지 쓰고 튈 준비.
아니 흰색 bind 돼요?
아니요, 아니요.
번개, 번개, 번개.
번개요, 번개, 번개.
번개, 번개, 번개.
음, 번, 번개 보시죠.
아 뭐.
이거 제 앞에, 오, 흰 눈 찍어요.
어, 힘내, 힘내.
오, 이게 뭐노?
좋다.
희는 일단 헤이징 걸어놨어요.
제껴.
검정 거 어때요? 오른쪽 검정 거.
감자.
Bind 되지 않나 이제?
네, bind 돼요. 검정 거 계속 해주시면 돼요. 어, bind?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어디 갔어요?
한 번에 딜러는 되지 않을까? 그냥 엄청 조금 남았던데.
Bind 그냥 넣을게요.
이것만 때리죠? 네.
가시죠.
번개.
번개.
끝까지 피해요.
아, 실수로 한번 죽었다.
이거 나중에 해도 한번 리필 부탁드릴게요.
네. 삼십칠 초. 권능 이십육 초에 와요. 녹스.
오, 이건 좀
스.
와,
선 넘지 않나.
아, 죽었다 이거.
삼십오 초에 사선 올 거예요.
아, 녹스 이번 거 선 넘네.
녹스.
사선?
사선.
어, 빨리 안 돼? 아, 아프다.
뭐야?
어, 왜 점프가 안 돼? 아, 짜증나.
그걸 두 개나 날라갔네, 씨.
이제 권능 볼 준비하셔야 돼요.
권능 보고 극딜.
오른쪽. 이십오 초. 십사 초 권능. 또 드렸어요. 녹스. 녹스.
어, 이거 뭐야?
사선?
어?
녹스.
아, 저 담배랑 겹치면 어떻게 피하지?
그냥 그 올라 안 올라가셔도 돼요.
그 땅게 그냥 맞아도 돼요?
감자가 어차피 사라지니까. 아니, 감자가 사라지잖아요. 오른쪽 끝에서는.
아, 그렇긴 한데 그 땅깨랑 같이 겹치는 거 아니에요?
녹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센터? 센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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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 오, 디딤이 오죠. 예전 초 태양 보는 것 같아.
다음 권능 삼 초. 녹스.
자, 녹스. 사선 왔어요.
사선이요.
하나 늦어요.
뭐야?
아, 데카 엄청 까이네.
육십이 초요. 이제 권능 센터, 센터.
센터.
이거 이 분 극딜 되는 사람들 지금 올려버려요. 감자 피하면서.
위에서 감자.
뭐야. 녹스.
사선.
사선이요.
응?
네?
아, 사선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녹스, 녹스.
회오리 감자. 오, 뭐야, 이건 도대체.
녹스.
와, 이씨.
어, 네.
가시죠.
아, 데카 너무 없네.
오늘은 나도 좀 알까 했네. 삼 편에 집중해야겠다.
아, 진짜.
오십삼 초 입장.
사선 바로.
파운틴 지금 없어요. 사십칠 초 권능이에요.
사선.
사선. 발판. 여기서 유지할게요.
감자.
슬로우 풀렸어요. 뺨.
사십칠 초 권능, 이제 권능 볼 준비. 위로.
위로.
이거 보고, 사선 보고 극딜 할게요.
사선?
버프 긴 거 올릴게요.
네.
아따, 레이저 아프다.
와우 버프 곧 끝나요.
뺨. 삼십일 초 다음 권능이에요. 뺨. 사선.
사선?
사선. 뺨. 뺨.
너?
여기에요.
이렇게 빨리 왔냐? 사십 초? 삼십 초. 삼십사 초 권능.
사선?
어, 감자.
자, 뺨,
아이씨.
뺨,
뺨.
뭐지? 뺨, 뺨, 사선. 오른쪽 큰 발판, 뺨. 이제 곧 권능도 와요. 위로 삼십삼 초.
미어 피해요.
뺨.
아, 왼쪽에 있어요.
음, 이십칠 초 다음 권능이에요. 그리고 왼쪽 발판 체크 좀
왼쪽에 있어요?
있어요.
한번 빼나요?
권능 이십삼, 이십칠 초.
오따마. 장난 아닌데?
어이구.
오른쪽도 있어요. 이거 여기서 피해도 돼요. 오른쪽 왼쪽 편한
사선 온다.
사선.
곳으로. 위로. 이십오 초. 십오 초. 아이, 십오 초.
아, 뭐야, 정글.
이거 극딜 올려요, 지금.
확인.
네. 다음 권능 십구 초예요. 미드 좀.
아이고야.
뺨.
아.
사선.
오른쪽 큰 발판. 이거 유지할게요.
왼쪽 발판 없어요.
오른쪽 있어요. 십구 초 권능이에요. 아, 나 왜.
뺨.
위로. 십구 초. 다음 권능 십삼 초. 뺨.
사선.
뺨.
뺨.
뺨. 해줬어요. 뺨. 저 창조만 빠지고. 뺨. 뺨. 이거 왼쪽 발판 있나요? 이거 왼쪽 가야 돼요. 거, 바로 왼쪽. 십, 십삼 초? 십삼
무적.
무적 같은데.
초 무적. 이거 좀 일로 오면 들어갈게요.
확인.
지금 들어가죠? 뺨 쳤어요.
뺨.
사선. 감자 위에.
슬로우, 슬로우.
그때 다음 권능 보고, 권능 사선 보고.
그 다음 권능 보고.
겁나 아프네.
뺨.
사선 왔어요.
이거 오십칠 초 권능도 와요. 어, 왜 빨리 왔네?
무적, 무적이요.
오 초? 이거 극딜 하고 빠질게요.
Oh, man.
뺨. 뺨. 다음 권능 오십구 초. 사선.
슬로우, 슬로우.
저 아웃이요.
이거 좀 빠질게요. 들어갑시다. 권능, 네. 권능 오십구 초예요.
아이씨.
오른 발판 없어요. 발판 왼쪽 있어요. 이제 슬슬 왼쪽 가실 분 가셔야 돼요. 아, 이게 겹치네. 조졌다. 뺨. 뺨. 다음 권능 오십 초쯤에 와요. 뺨. 뺨.
아이고, 죄송합니다.
뺨. 이거 좀 빠질게요. 어, 알아서 빠지네.
이러면 뭐 이러지? 어, 뭐야.
아이씨, 해전 바로 봐-
해줘, 해줘.
맞다.
보자마자 죽네.
이거 해줘부터 빠질 거예요. 뺨. 이제 곧 권능 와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버틸게요. 사십구 초. 사선. 아, 진짜 나 블링크 없는데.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약속 있어서.
아까 권능이 며칠 왔더라?
얌.
이거 좀 빠질게요.
확인. 사선.
이쪽에서 사선 보고 들어가죠. 아, 곧 권능일 것 같은데. 이거 곧 권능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그냥 권능 보고 들어가죠.
오케이. 왜 이렇게 아프노?
사십육 초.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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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그죠? 다음 권능 사십 초. 이거 극딜 지금 할게요. 아이고.
사선. 위에 폴링.
뺨,
뒤에 있는 거 눕고.
뺨, 뺨. 어, 권능 사선 겹칠 수도 있어요. 사십 초 권능. 뺨. 이거 그냥 권능 바로 봐야 될 듯? 위로.
으.
감자 와요. 뺨, 뺨, 뺨. 삼십사 초 권능.
선.
오, 잘 나와줬다. 뺨, 뺨, 뺨.
원.
왼쪽 발판 있나요?
네, 일 번, 일, 이 번 있어요.
아, 왼쪽에서 버틸게요. 삼십사 초 권능이에요. 사선.
사선.
무적. 아우, 다행이지. 네. 저 창조 좀 빠지고 할게요.
야, 아우씨, 또 맞았네.
사선.
사선.
폴링.
다음 권능 오십팔 초.
해도 있으면 한 번만 돌려주세요.
올렸어. 어, 잠깐만요. 올렸어요.
오케이, thank you.
아, 다음 권능 이십팔 초, 이십팔 초.
어, 확인.
이거 권능 사선 보고 극딜 할게요. 양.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왼, 왼쪽 발판 없어요. 무적.
무적.
아, 저 데카웃이요.
극딜 가죠? 어, 왜 안 보냐?
사선까지 오는데? 와우.
네, 사선.
십, 십 레전드네, 이거. 일단, 극대로 올림. 오, 이거 미친, 개 아픈데?
아, 그래도 며칠 만에 본 헬준님.
살려줘!
양.
오케이, 뒤졌다, 너는. 까여라! 으악!
양. 어, 이게 발판 생성으로.
저거 다 깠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이거 극딜 끝나고 저희도 나가면 될 듯?
사선?
네, 해도 돼요. 곧 권능 와요. 그러면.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분 오셔야 돼요. 위로. 십구 초. 다음 권능 십삼 초.
아, 점프하다 맞으셨다, 달모 형님. 개 아까.
사선? 오, 이거 무슨 벌 피자야.
어, 아, 미경 못 봤다.
저희 비숍 아웃이요.
다음 권능 십삼 초에 와요. 이제 권능 옵니다. 십이 초니까.
오케이.
다음 권능 육 초예요. 이제 곧 사선도 올 거예요.
오, 피 없어서 이거 죽겠는데?
<laughs> 쇼 빠지면 참.
들어가서 뭐 들어가서 물약을 먹어.
레전드인데, 이거. 사선을 일단 피하고. 어어.
프리들 그 죽으면 사라지던데. 쌌다가. 오늘로 죽을 때 처음 알았어. 어, 권능 사선 겹칠 수도 있어요. 육 초에 권능. 이러면 권능 조금 밀릴 수도 있어요.
어, 바로 오네?
오 초? 일 초 밀렸네. 일 초 밀렸네.
이러면 나가셔야 될 듯.
아,
권능
쉴드가 안 깔,
간다! 간다!
이거
가자!
쉴드가 안 깔릴 것 같은데?
그 권능 다, 다 까기 전에 다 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입에 밖이야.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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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어, 다 깠다.
극딜이라서.
사선. 짬.
다음 권능 오십구 초예요.
야, 저거 진짜 창조 파괴 안 쌓인 거 되게 좋아 보인다. 오.
어, 어, 어.
<laughs>
아니, 어디 갔어? <laughs> 사라졌어.
오늘 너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게 나 어.
이 무슨 일이고. <laughs>